이연호. 위 학생은 꿈틀 자유학교에서 더불어 살아가기에 힘쓰고 자기 배움에 기뻐하며 잘 놀고 뛰고 웃었으므로 기쁜 마음으로 뜻깊고 아름다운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꿈틀 자유학교. 상장 마음이 멋지고 자상. 짧은 시간이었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한 연호야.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너의 모습은 정말 멋졌고 그 성실함이 너를 더욱 빛나게 하는 것 같아. 침착하면서도 장난기 있는 모습 덕분에 함께할 때마다 항상 즐거웠어. 떠나보내는, 떠나보내는 게 아쉽지만 앞으로 새로운 도전들을 멋지게 이겨내며 성장할 거라 믿어. 너의 모든 순간을 응원하고 너의 앞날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꿈틀 자유학교.
위 학생은 꿈틀자유학교에서 <laughs> 더불어 살아가기에 힘쓰고 자기 배움에 기뻐하며 잘 놀고 뛰고 웃음으로 <clears throat> 기쁜 마음으로 뜻깊고 아름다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이십오 년 삼월 일일 꿈틀자유학교 졸업장이고 상장은요? 예, 웃음이 가득했던 너와의 일상, 유진아. <clears throat> 언제나 유쾌한 에너지로 어, 내가 졸업이 아닌데. 주변을 환하게 하는 넌 우리의 비타민 같은 존재였어. 아주 어릴 적 성- 형을 따라 학교에 놀러오던 꼬마가 이렇게 멋지게 성장한 모습을 보니 정말 감동이야. 어떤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고 많은 시간 함께 해줘서 고마워. 고등학교 생활이 즐겁고 행복한 일들로 가득하길 바라며 진아가 언제나 꿈꾸는 달콤한 로맨스도 기대할게. <laughs> 언젠가 첫사랑이 이루어지겠지? <laughs> 항상 그리운 마음을 담아서 어, 선생님 그리고 꿈틀 가족 모두가 널 응원한다. 이십오 년 삼월 일일 꿈틀 자유학교.
학생은 꿈틀 자유학교에서 더불어 살아가기 위 학생은 꿈틀 자유학교에서 더불어 살아가기에 힘쓰고 자기 배움에 기뻐하며 잘 놀고 뛰고 웃었으므로 기쁜 마음으로 뜻깊고 아름다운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이십오 년 삼월 일일 꿈틀 자유학교. 자, 이제 상장 갑니다. 너와 함께 음악 감상 정현우. 음악을 통해 너를 표현하고 그 안에서 많은 성장한 모습이 정말 멋졌어. 어려운 순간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는 너의 열정을 항상 응원해. 너의 음악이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는 아름다운 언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거라 믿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과 음악을 나누며 멋지게 성장해 나가길 바라. 떠나보내는 게 아쉽지만 너의 여정을 지켜보며 늘 응원할게. 이십오 년 삼월 일일 꿈틀 자유학교.
자유학교에서 더불어 살아가기에 힘쓰고 자기 배움에 기뻐하며 잘 놀고 뛰고 웃었으므로 기쁜 마음으로 뜻깊고 아름다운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이십오 년 삼월 일일 꿈틀 자유학교. 개인상입니다. 자유로워 넌 항상. 김민솔. 너는 항상 자유롭고 하고 싶은 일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는 모습이 멋졌어. 그 열정이 너를 더욱 빛나게 하는 것 같아. 언제나 주변을 배려하고 온기를 주는 민솔이 덕분에 항상 행복했어. 고등학교에서도 그 열정을 쏟으며 즐거운 경험들을 쌓기를 바래. 너는 언제나 멋지게 자신의 길을 갈 거고 더 큰 행복을 찾을 거라 믿어. 너의 모든 순간을 응원할게. 이십오 년 삼월 일일 꿈틀 자유학교.
졸업장 김리나. 위 학생은 꿈틀자유학교에서 더불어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 힘쓰고 자기 배움에 기뻐하며 잘 놀고 뛰고 웃었으므로 기쁜 마음으로 뜻깊고 아름다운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하면 뭐든 잘해 막상 김리나. 그동안 어려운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고 항상 주변을 배려하며 따뜻함을 줘서 고마워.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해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런 모습이 정말 멋지고 대견했어. 우리가 함께한 시간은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거야. 지금까지 잘해온 것처럼 너는 무엇이든지 훌륭하게 해낼 거라 믿어. 너의 따뜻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며 고등학교에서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길 바래. 언제나 너의 편에서 응원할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꿈틀 자유학교.